지성이 형이에요. 막으면 그냥 매국노로 할게요.
아, 안 막았습니다. 지성이 형님 인정하고 기성용인데 막으실 거예요?
네?
매국노 하실 거면 하시던가.
아니 호날두 한 골도 못 넣었죠 지금.
아니 넣을 거예요 후반전에.
맹 이십 년 다음 예약이다.
넣을 거예요가 아니라 지금 이 조짜리인데.
아 겨이르. <laughs> 들어와라 족밥년아. 너는 본캐로 떠줄게. 아, 부캐 그 저 현역으로 떠줄게. 넌 기다려라.
왜 이렇게 까불까? 여보세요?
여보세요.
대체 왜 실력도 안 되는데 그런 팀 맞추십니까?
그런 게 아니고 제가 프레드를 붙이면서 지금 현역 맨유 지려요 선생님. 카세미로 오는 거 모르세요?
저도 안 그래도 근본으로 하나 맞췄습니다.
아니 무슨 셀틱을 맞추세요.
앞만 봐도 호날두는 원톱 써야 돼.
정신이 조금 이상하실 것 같은데 괜찮으세요?
존재감이 없다.
지금 기성용 차두리 무시하시는 발언?
아니 기차 듀오는 정말 멋있긴 한데 나머지 친구들이 정상이 아니잖아요.
여기 당신이 그렇게 노래 부르던 임대의 전설도 있습니다.
임대 레전드 팔 카 필요하냐고요.
팔카 얼마예요?
당신이 나를 이긴다. 내가 하한가에 줄게. 하한가에 이 양반, 이 양반아.
아 진짜로?
그러니까 당신이 나를 이기면.
아니 당신 그 팀으로 나 못 이길 텐데 진짜?
죄송한데 저 당신한테 안 져요 선생님.
자, 초대 부탁드려요. 팀 한번 볼게요. 메이시연 카제미로 한번 봐볼게요.
어?
카제미로와 그러니까 변태 패티시가 있는 거죠?
변태 패티시가 아니라 해이해진 맨유의 이제 긴장감, 긴장감을 주기 위해서 등장한 친구입니다.
카제미로 이런 말씀드리긴 하지만 이거 레알에서도 안 쓰는 카드 아닌가요?
뭔 소리세요?
아 이게 약발이.
레알 현역 크카모 모르세요? 크카모?
아니, 그러니까 크카모는 맞는데 크카모 중에 이제 카모가 이 피파에선 잘 안 쓰잖아요.
저는 피파에서 당신 쓰는 이언 라이트는 처음 봐요 선생님. 선생님.
<laughs> 이 사람 재밌는 사람이네. 전설의 이언라이트를 모른다고?
자, 들어오세요 그냥. 필요하시면 말씀하세요. 헨릭 라르손 당신이한테 삼 판 이 선으로 저를 이긴다 그러면은 제가 하한가에 드리고 제가 이기면 상한가에 사주세요.
오늘 경기는 선수들에게도 매우 감독에게 특히 중요한 평가전입니다.
일단 알겠습니다. 봐볼게요.
네, 갈게요. 카제미루예요. 새로 들어온 친구. 괜찮으시겠어요? 이 친구인데.
아니, 카제미로 딱 봐도 체감이 별론데요?
체감 너무 쫄깃쫄깃한데 뭔솔? 프레드는 제가 오늘 붙여버렸고
자, 기성용 빅토르 완냐마 발끝 닿으면 그냥 터져요. 아이고, 아이고.
날둡니다 선생님.
최근에 토트넘으로 간 친구인데 키가 백구십구예요. 백구십구.
그니까 매과이어요 선생님. 산초다 이 자식아.
와, 진짜.
뒤에 줄까 앞에 줄까 뒤에 줄까 앞에 줄까.
막아주고 앞에 주겠죠?
발목
커트.
프레드
돌려버리기.
어, 어!
커트,
완냐마.
부페 등장, 카세미루 등장.
이걸 못 끊어? 근데 차두리에요, 참고로.
밑엔 어떨까요? 산초인데 이건 어떨까요?
난 좀 뭐 할 수 있나요? 위쪽 중에. 아이고. 아, 그리고 선생님 착각하시는 게 맹 이십으로는 죄송한데 그 제트디 중거리 이런 거 하지 마세요. 안 되니까.
산초인데 안 될까요?
안 된다니까요.
<laughs>
아래 주고.
달로예요 달로.
예, 뺏었구려.
바란이구려.
라이트 아래 찔러주면서 기성용의 발끝에서.
되겠냐 그게?
근데 카제미루의 장점이 뭐예요 혹시?
자, 카제미루는 그냥 수미 원탑입니다. 볼란치의 신.
그러면 이상호 씨랑 안 맞는 게 중거리가 안 되는 거 아닌가요?
아니 근데 잠시만요. 말 걸지 마시고.
자, 래시포드가 어떤
혹시 부페 헤딩은 안 막으시나봐?
아이고 이미 서 있는데. 어이구 뭐야.
프레드가 이제 카제미로 가서 기분이 좋아요 이 친구가.
아 기분이 좋고.
이건 어떻고 역시.
아이고, 키가 백구십구! 백구십구가 아니라 이 미터 일이라네요.
아, 이 미터 그렇게 커요?
그렇죠. 그래서 웬만하면 양옆으로 하는 슈팅이 안 들어와요.
혹시 산초가 족밥으로 보이냐?
키가 커서. 아니, 그러니까 그런 게 안 된다니까요.
아니, 아니 왜 안 될까요?
이게 맹 이십으로는.
이게 이게 산초인데? 셀틱으로 왜 바꿨나 싶다.
자, 이제 가보겠습니다.
왜 바꿨나 싶어. 아이고 반갑습니다. 부페라고 해요.
<laughs> 아이고, 수비가 탄탄하네.
프레드인데 아기자기한 축구의 마술사 프레드.
아기자기 귀엽고요. 기성용 답답하면 미드리 뛰던 가죠.
프레드의 이런 슛은 어때? 네. 자, 오늘 직접 붙였습니다. 우리 팔카 같은 경우는 프레드.
아,
기성용 동료들과
매과이어, 메
이거는 돼야지. 아니, 아니, 개새끼들이 안 뛰어? 뭐야?
매과이어요, 매과이어.
아니, 셀틱은 공격수가 개쓰레기네, 이거.
주면서
왜 안 뛰냐?
라르손이 팔카가 아니라서 그래요, 선생님.
아니, 그래서 그런가요? 아니, 애들이 안 뛰어요.
호날두는 족밥으로 보이냐? 호날두는 족밥으로 보이냐?
와, 날두는 이거 진짜 어이, 와, 날두는 이거 진짜 어이.
시원하게 시원하게. 날강두입니다.
아니, 강두는 이거 진짜 어이없네요, 슈팅이.
반갑습니다. 경례. 아니 슈팅 이게 왜요?
아, 나 진짜.
못 맞겠죠 그냥. 이게 토츠날두예요, 토츠날두.
아니, 강두는 저렇게 슈팅을 잘하는데 왜 삐져?
예?
아니, 왜 삐져서 경기를 안 한대요?
뭘 삐져요. 카제미로가 오기 전이었기 때문이고.
판단이 좋았습니다.
산초 등장. 빡빡하죠 수비. 뭐야? 김민교 애무축구 시작하는 거예요?
예, 에모축구 갑니다.
네, 뺏어드렸고.
아니, 아니, 이걸 왜 못 봤?
선생님 날두예요.
아, 아니, 나 이거 많이 빠르네.
비켜주세요. 아, 비켜달라고요 선생님. 비키라. 어, 이게 아 이게 키컨을 하셨구나.
접어서 아래로 차겠죠? 너무 뻔해서 키컨을 했습니다. 아니, 셀틱이 공격진이 개쓰레기야, 진짜.
그러니까 이게 라르손 팔카면 다르다니까요.
아이고. 공격진을 팔카로 둬야 되나? 융베리를 아이콘을 써야 되나?
선생님 카제미루예요.
아, 키컨, 키컨 고민하시죠?
카제미루라고요 선생님. 카제미루.
<laughs>
<laughs> 그러니까 제가 라르손이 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선생님. 그러니까 팔카를 써야 된다니까요 이 라르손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라르손이 왜, 왜 사기냐면, 네?
아니, 뭔 차이가 있는지 한번 봐볼게요. 어, 사기네요.
그러니까 왜 사기?
오,
그러니까 얘는 제트디 각이 말이 안 돼요 선생님.
어, 말이 안 돼요.
네, 이제 이런 식으로 말이에요.
<laughs> 와!
헨릭 라르손입니다 선생님.
와!
그러니까 이거 팔카 써줘야 된다고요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아니, 이걸 넣어? 아니, 이게 팔카인가?
팔카는 이런 식으로 때려버려요 그냥.
어이가 없네?
수고를 하셨고. 아, 임유진이랑 하러 가세요. 임유진이랑 진짜로.
아, 나 진짜 어이가 없네.
저한테 안 되신다고.
맹 이십한텐 질 순 없지.
언제적 셀틱이냐? 셀틱 이피엘에 있긴 해요 지금?
셀티가 <laughs> 장난하나 지금.
셀틱 이피엘 아니고 스코틀랜드 리그라는데요?
아무리 봐도 그건 쓸 게 못. 아, 가볼게요.
네, 저도요. 아이고 벌써 편하다.
시작합니다.
아씨.
이상호 과장님 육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아이고.
어이구야. 매과이어요, 매과이어.
어, 발이 기네, 저 친구도. 버터리 터트리면은 차두리.
우와.
그러니까 이게 차두리가 서양인도 이겨요, 몸싸움을.
아, 아 두리씨네. 아니, 차두리 씨는 좀 뭔가 잘못 만들어진 것 같은데 이게.
그러니까 이게 기계를 만들어 놔가지고.
매과이어는 어때요, 근데? 매과이어, 매과.
아이고, 두리 형님에 비하면 세 발의 피죠, 그냥.
든든하잖아요, 그냥. 어, 죄송합니다.
아, 아, 아!
예.
아, 저 개더럽네?
아니, 카제미로가 이제 데뷔전이다 보니까 오늘 조금 힘내서 하고 싶나봐.
혹시 기성용 선수가 뭐가 유명한지 아세요?
네. 네. 뭐가 유명하신데요?
바로 이런 기묵직.
네. <laughs> 그냥 대야. 미동도 안 하고 잡아버렸고, 산초는 안 막으시나봐요.
산초 한번 들어와 보시고. 아이고, 차두리라 그랬어요. 오, 오, 오.
아, 매너가 이게 태클로밖에 못 막겠죠, 선생님.
아니 이게 왜 태... 아니 나 S 눌렀는데 왜 태클해?
이게 왜가 아니라 심판 빡쳤습니다, 선생님.
아니 저 S 눌렀는데 이거 몸싸움 하다가 아니 나 A 안 눌렀는데?
S 같은 소리 하고 있네.
<laughs> 아 진짜.
안녕하세요.
아 저기 뭐 하세요 선생님?
대하라고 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시원하게 말이죠. 대하의 따르릉 따르릉. 이 새끼 존나 못해.
아 족같다 진짜. 매너는 지키시죠?
시원시원하게. 예? 예? 아, 매너 왜요?
아니 공격수로 찰 수 있는데 왜 개로 찹니까?
아, 이거 막으시지 그러셨어요.
아 여기요? 여기 살짝 찔러주는 척 주고 주고 달글리시 띄워주면
압박수비. 어, 잠깐 다.
킥의 정확도가 매우 우수하죠.
참 케니 달글리시, 리버풀의 전설이자 셀틱으로 시작된 그의 달림은 멈추지 않습니다.
와, 이거 들어가네.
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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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 데 없고.
산초인데.
아이고 차두리. 아이고 휘청도.
아이고, 호날두. 왜요?
아이고 휘청도 마라 휘청휘청인 거.
아니 근데 이거 날도 뭐 아무것도 안 했지 않았어요? 아니 어이가 없네.
글쎄요, 이게 차두리랑 사실 몸이 닿으면 뭔 일이 벌어지긴 해요.
그러면 루크쇼가 요로 요로 바라니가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한번.
오. 아니 바람 완니야마. <laughs> 이건 좀 쑥스럽네.
어떤 친구예요?
아, 완니야마.
너무 귀여운데 그냥.
아니, 완니야마가 중거리 스탯이 괜찮긴 한데 왜 그랬지? 터털의 차두리는 또 뚫어내니까.
이런 건 어때요 혹시? 이런 은금 은금 기어서 먹으시고 음 기어서 먹으시고.
와. 아니 아니 이언 라이트도 근데 커브 스탯이 백삼십이거든요?
짝발이잖아요 선생님. 짝발이 커브스테 그거는 수두로 빽빽합니다 선생님.
아하.
선생님 여길로 갈 건데 어디 가세요 차두리 씨?
<laughs> 아 미리 예측. 근데 차두리는 따라가요 그걸.
이건 어때요 혹시?
아이고 아이고 뭐 물개예요?
산초예요! <laughs> 아니고 예? 아니 산초인데
아, 라르손 연계가 안 좋은 편인가요?
연계라니. 아니 라르손 개사기라니까요.
자, 수고하셨고요. 이언라이트 커브가 백삼십. 어.
살짝 요거는 귀여웠네.
빠세!
제가 그 라르손을 어떻게 쓰는 건지 살짝만 보여드려봐도 될까요?
아, 한번 들어와 보세요. 라르손 어떻게 쓰나 보게. 근데 확실히 이게 억지성이었던 게 박지성 선수를 사고 한 번도 안 쓰긴 하네요.
나왔나? 예. 아, 박지성 보여드리, 라르손이랑 박지성 들어갈게요 그냥.
그러니까 박지성 쓸 바엔 카제미로 프레드 쓴다 이 말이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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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라 현역으로 하나 맞춘 거잖아요 지금. 선생님 이런 게 라르손이에요.
좀 받을만 했는데.
이런 게 아시겠죠?
한번 와보세요. 반데이크 차둘이니까.
이런 게 라르손이라고요.
안 살게요.
<laughs> 아니 좋아요 발카.
아니, 방금. 아, 그래서 팔카는 저게 좀 들어갈만 해야 되지 않나.
그러니까 아니 빨라요 빨라요. 일단 속가 자체가 미쳤다니까요 이게.
이게 놀라운 사실이 사실 제 골키퍼가 양발잡이에요.
골, 골키퍼 양발이면 뭐하죠 도대체?
아니, 그래서 자유자재로 패스가 가능하다.
아, 골키퍼가
양발로도 패스픽이 안 난다고 볼 수 있죠.
전혀 부럽지가 않고 루크쇼가
프림퐁이 여기서 뛰면서 주고 주고
반갑고요. 바란이에요.
발목 돌려버리기.
주고 반칙이죠.
아, 왜 레프리?
그렇죠. 이게 반칙이 아닐 수가 없죠. 아까 제가 말했죠. 양발잡이라고. 포스터 친구.
<laughs> 아, 포스터씨 귀엽네.
<laughs>
넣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양발잡이라고 분명히 했어요. 아이코.
그렇죠. 포스터로 바로 실축해버리기? 카제미로 왔어요.
아, 아, 아.
아이고. 그러니까 요런 게 장점이라고요. 라르손 이렇게 쓰시라고요. 이렇게. 에? 잘 가세요. 이런 게 라르손이라는 겁니다, 선생님.
아니 이거 씨발.
이런 발카를 이렇게 쓰셔야 돼.
아니 이거 씨.
이렇게.
아니 뭐야 저거.
오. 아, 씨!
하.
아, 이게
아, 일로 가.
승부차기 신이야. 괜찮아.
아, 승부차기라. 아까 오른쪽으로 차시던데? <laughs> 와, 어쩜 사람의 심리가 이렇게 뻔할까. 이거는 방향 알아도 못 맞거든요? 살짝 이런 느낌으로.
이쪽. 아, 씨, 아, 맞췄잖아.
아이고.
그러면 혹시 이런 슛은 어때요?
가운데요?
이런 거요.
파넨카킥이라고 들어보셨나?
그렇지! 실축 축하드리고 혹시 래시포드 요런 건 어떨까요? 시원하게 말이죠. 아, 지성이 형이에요. 막으면 그냥 매국노로 할게요.
아, 안 막았습니다. 지성이 형님 인정하고 기성용인데 막으실 거예요?
네?
매국노 하실 거면 하시던가. 오른쪽이요?
<laughs> 와, 당신 진짜 신매국노구나. 그거를 그렇게 차신다고? 이건 어떠세요?
오른쪽으로 두 번 차셨는.
프레드로 이미 야무지게 마무리해주는.
자, 승부차기는 근데 승부로 인정을 못하고요.
아니 조금 이천이 년도 우리가 스페인을 꺾은 것도 인정을 못하시는 거예요? 민교씨?
그때는 승부차기 아니어도 저희가 꺾었습니다. 좀 그렇게 생각하고.
아니요 아니요 그걸 인정을 안 하시. 근데 이 대 영이세요 민교씨?
아니 근데 이거 이얼라이트 족구대기네 이 개.
아니 그러니까 당신 셀틱 자체가 구데기예요. 팀가를 조금 빠른 시일 내에 하시기 바랄게요.
송종국 해가지고 페예노르트 어때요? 굴리트도 있던데?
그 두 명 빼고 누구 쓸 거냐고요.
송종국, 이천수, 김남일, 굴리트.
그냥 그런 식으로 하실 거면은 일본 현역을 한번 해보세요. 그냥 시원하게.
아니 왜요?
아, 일본 현역을 하시라고 진짜 홍대병의 끝판왕으로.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주식 계좌에 이백만 원이 있어버려요. 그래서 나 맨유에 몰빵해보고 싶은데 여기 있잖아 맨유. 뭐야, 맨유는 왜 만 팔천 원이 됐어? 구매하기 몇 줄 구매할까요? 백 주. 구매예약 확인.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를 구매했어요. 내일 오후 다섯 시 주문 예정이에요. 가격 크게 바뀌면 구매 실패할 수 있어요. 확인. 보시면 아실 거야. 또 시원하게 올라가는 추세잖아 지금. 어, 상승 곡선이란 말이야. 하락을 하겠냐? 상승 곡선인데? 이걸로 가면 돼. 시원하게. 이렇게 가만히 십 년 동안 놔두고 나중에 아들 태어나면 아들 생일 선물로 준다 내가.